예슈아가 신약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나의 이름만 믿어도 구원받는다 라고 해요. 그러면 그게 어떤 개념이에요? 이런 거와 같은 거야. 예슈아가 있고 무함마드가 있고 내가 있어. 그러면 내가 살아있을 때 내 안에 있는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야. 내가 네 안에 있을 때 네가 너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말을 했을 때 그가 너를 통해서 나를 믿으면 내가 쟤 구원해준다. 그러니까 말 뱉어라. 그래서 내가 말 뱉었어. 여러분이 나를 믿는다만 말을 하고 내 구절에서 받아들이기만 하면 여러분 구원받아요 라고 했어. 나 끽 죽었어. 나 살아있을 때만 해당되는 말을 2000년 지나서 야, 여기 구절 보면 키열이라는 분이 <laughs> 자기 자신이 말만 해서 믿으면 구원받는다잖아. 이렇게 가면. 그러니까 예슈아가 이 말도 남긴 거야. 나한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행해야 구원받는다. 그래서 하늘 가서 재판하는 거예요. 왜? 하늘 가서 재판하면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하는 말, 여기 구절에 예수님을 말로만 믿기만 하면 구원한다는 말씀이 있어서 제가 그거 믿고 그냥 믿었어요. 저 깨어있는 자 맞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예슈아가 나는 너에게 명한다. 나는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었고 나는 너희와 같은 잘못 가르쳐서 배운 애들이 그런 말을 해서 나의 죄를 늘릴까봐 나는 분명 말하였다. 나는 임마누엘이자 미카엘, 가브리엘, 우리엘, 라파엘 얘네들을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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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그래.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 임마누엘을 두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나는 구원해주지 못한다 했어. 오로지 나 주 위에 계시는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주께서 사시는 한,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미카엘께서 사시는 한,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가브리엘께서 사시는 한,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라파엘께서 사시는 한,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우리엘께서 사시는 한 개념처럼 아버지 뜻대로 행해야지만이 내가 살려준다고 했어. 이렇게 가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둥. 죽여주소서. 이렇게 되는 거야. 왜? 말이 필요가 없지. 왜? 자기가 믿었던 주체자 임마누엘이 나를 거절하면 내가 어떻게 살아? 누가 나를 변호해 줄 거야? 이해 좀 되세요?